이렇게 템바보드로 아트월을 만들어 놨어요. 우리 집 따뜻한 느낌 가져가실 수 있고, 그리고
오케이, 살짝 쉬고 갈게요. 시계 얘기하려고?
아, 끊었어!
<laughs> 이 시계 현장마다 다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 근데 팀장님, 나 이 현관 말고 이 옆에 이 현관 너무 좋아.
아, 팀장님, 현관은 그렇지만 오늘 촬영한 현장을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어디가 좋아요?
거실이랑 주방이 끝내줘요. 우리 집 거실 사이즈가 폭이 4m 20이에요.
와, 넓다 넓어.
굉장히 넓은 오늘의 현장.
여기서 너무 좋은 게, 물론 여기 욕조도 보이는데, 아, 위에 창이 또 있어.
창이 안방 화장실이랑 메인 화장실이랑 둘 다 있다 보니까 굉장히 환기가 잘 되는 모습이에요. 왜냐면은 주부님들이 또 환기가 잘 되는 화장실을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를 포함해서 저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집탐정TV의 배팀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1호선 부천역과 중동역 사이에 있는 3룸 현장이에요. 총 15층까지 되어 있고 세대는 30세대, 부천역이랑 중동역까지는 도보로 10분 이내로 진입을 할 수가 있고 시장, 학군, 마트, 공원까지 다 갖춰져 있는 인프라가 좋은 현장이에요. 그리고 오늘의 현장은 옵션이 굉장히 많은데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 현장 말고도 또 다른 내 집을 찾고 계신 분들은 위에 집탐정TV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릴게요. 그럼 지금 바로 집 보러 가시죠. 지금부터 내부 모습 보여드릴게요. 지금 현관에 나와 있는데,
아, 근데 팀장님, 나 이 현관 말고 이 옆에 이 현관 너무 좋아.
아, 팀장님, 현관은 그렇지만 오늘 촬영한 현장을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어디가 좋아요?
여기가 거실이랑 주방이 끝내줘요.
아, 그래서 오늘은 이 집을 소개할 거예요?
네, 구조는 보시다시피 다른 구조도 있어요. 근데 오늘 볼 집은 이 집입니다. 현관부터 보시면은 성인이 3명이서 신발을 갈아 신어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 있어요. 신발장은 총 6칸으로 나와 있고 가운데 수납 공간까지 나와 있는 모습. 지금 바닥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밑에는 이제 어두운 색깔의 타일, 그리고 위에는 이제 베이지 색깔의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다 보니까 우리 집 느낌 벌써부터 따뜻하고 고급진 느낌 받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들어갈 건데 망입유리로 되어 있다 보니까 우리 집 사생활 보호 되고 세련된 느낌 받을 수 있었어요. 들어가 볼게요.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게 제 앞쪽에 있는 안방인데 안방 보러 갈게요. 지금 안방에 나와 있는데요. 침대랑 이렇게 화장대가 들어갔어요. 침대 사이즈를 이쪽에다 놓고 이렇게 장이나 이쪽으로 장 하나를 두셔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는 우리 집 안방이에요. 그리고 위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베이지 톤이 강한 우리 집이다 보니까 따뜻한 느낌으로 분위기 좋은 그런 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앞에 있는 안방 화장실 보러 가겠습니다.
야, 팀장님 여기 안방 화장실도 크네요.
안방 화장실, 메인 화장실 아니야. 안방 화장실이야.
나 안방 화장실이라 그랬는데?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지금 안방 화장실에 나와 있는데 테라조 타일이 회색깔 연한 그레이 톤으로 들어가 있어요. 바닥이랑 벽면까지. 그래서 우리 집 조금 더 고급진 느낌 가져가실 수 있고 이렇게 곳곳에 금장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준 모습. 그리고 우리 집 화장실에는 이렇게 환기창까지 나 있으니까 습기 같은 거 다 잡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선반까지 수납 공간까지 다 나와 있는 모습 볼 수 있었어요. 이제 나와서 우리 앞에 있는 메인 화장실 보러 가겠습니다. 우리 집 메인 화장실인데요. 지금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기존 화장실에 비해 요만큼이 더 있는 모습을 지금 화면에서 보실 수 있고요.
아, 팀장님, 근데 나는 여기서 너무 좋은 게, 물론 여기 욕조도 보이는데, 아, 위에 창이 또 있어.
창이 안방 화장실이랑 메인 화장실이랑 둘 다 있다 보니까 굉장히 환기가 잘 되는 모습이에요. 왜냐면은 주부님들이 또 환기가 잘 되는 화장실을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를 포함해서 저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나만의 반신욕 즐길 수 있는 이런 욕조. 위로 올라가면 해바라기 샤워등, 샤워기까지 다 금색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준 모습, 그리고 거울이랑 이렇게 우드톤의 수납 공간까지 다 볼 수 있었어요. 이제 나가서 제 옆에 있는 2번 방 보러 가겠습니다. 우리 집 2번 방인데요. 이렇게 많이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다 쓸모있게 나왔어요. 이렇게 침대를 여기 끝까지 둘 수 있는 이런 공간까지 있고, 여기에 책상을 두시고 개인 옷장이나 책장까지 둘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나와요. 그리고 환기창은 이쪽에 크게 지금 보시다시피 시공되어 있는 모습. 자, 이렇게 2번 방 다 보셨고요. 이제 제 앞에 있는 주방 보겠습니다.
야, 여기가 메인이네, 우리 집에.
지금 제 옆에 보시면 냉장고 자리가 두 대가 나와요.
그것도 옵션이에요?
지금 삐
<laughs>
수납 공간이 하나 더 나오는데 냉장고를 두 대 두셔도 충분한 공간이에요. 그리고 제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쿡탑이 3구짜리가 들어가 있어요. 연결해서 쓰시면 되고 위에 후드까지 숨겨져서 깔끔한 모습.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조리 공간이 이만큼이나 있잖아요. 그래서
와, 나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요리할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특이한 게 요거.
얘 뭐야?
이렇게 지금 핸드폰 충전기랑 이렇게 콘센트까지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누르면은 깔끔하게 들어가거든요.
오, 또 신식.
스마트해지는 오늘의 현장. 제 앞에는 이렇게 싱크볼이 사각으로 깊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설거지하면서 아이 키우시는 엄마들도 이렇게 우리 집을 한눈에 다 볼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코브라 수전까지 다 나와 있는 모습, 이렇게 앞쪽에는 식탁 겸 조리대로 쓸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어요. 대식구들도 충분히 앉을 수 있는 이런 공간, 등은 이렇게 일자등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위에도 LED 등이 이렇게 기역자로 나와 있는데 굉장히 세련된 모습이에요.
요즘에 이렇게 라인 조명 이렇게 매립으로 많이 시공을 하잖아요.
LED 등이 아니라 라인 조명.
<laughs> LED는 맞지. 이 안에 LED가 들어있으니까.
라인 조명?
<laughs>
지금 보면은 여기 밑에 식탁이 이제 인조대리석으로 나와 있는데 요렇게 다 시공이 돼 있으면서 여기 벽면까지 다 시공이 돼 있다 보니까 요리를 하면서도 조금 더 깨끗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큼지막한 디귿자형 주방과 연결되어 있는 우리 집 메인 거실 보겠습니다. 우리 집 거실 사이즈가 폭이 4m 20이에요.
와, 넓다, 넓어.
굉장히 넓은 오늘의 현장. 이렇게 창이 크게 나와 있는데 햇빛이 강해서 커튼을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려요. 지금 제 옆에 소파를 보시면은 이쪽에서부터 여기 식탁 끝까지 소파를 두셔도 6인용, 7인용이 아닌 8인용, 10인용까지 놓을 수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굉장히 크고요. 지금 아까 주방 공간에서 식탁이 좀 부족하셨던 분들도 이쪽으로 이렇게 식탁을 설치를 하셔도 충분한 공간이 나와요. 그리고 이쪽 벽면은 wainscoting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위에 보시면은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어서 간접 조명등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거실등 제 이쪽 왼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템바보드로 아트월을 만들어 놨어요. 우리 집 따뜻한 느낌 가져가실 수 있고, 그리고
오케이, 살짝 쉬고 갈게요. 시계 얘기하려고?
아, 끊었어!
<laughs> 이 시계 현장마다 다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천장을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이 LG 걸로 좋은 걸로 시공이 돼 있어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공기 순환기까지 설치가 돼 있으니까 우리 집 깨끗한 공기로 만들어서 쾌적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 앞에 있는 마지막 3번 방 보러 가겠습니다. 지금 3번 방에 나와 있는데 아까 2번 방을 잘못 소개했어. 여기가 2번 방이었나 봐.
아, 여기 좀 사이즈가 커요?
말씀드릴게요. 지금 보기에는 굉장히 작아 보이지만 이쪽에 침대를 두고 이쪽에 책상을 두면은 조금 공간이 작아질 수가 있어요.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하나 만들어 둔 비밀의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 문을 열고 쫙 나가보면은 이렇게 공간이 하나가 더 나와요.
오, 여기 뭐예요?
약간 아파트 확장형처럼. 그래서 바닥까지도 다 보일러가 시공이 돼 있다 보니까 이쪽에 책상을 두고 사용해도 충분한 공간이고 굉장히 쓸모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놨어요.
오.
그리고 제 옆에 있는 이렇게 문이 하나가 더 있는데 요거를 열어보면은 세탁기랑 건조기 옵션!
어, 뭐야? 아, 이것도 기본 옵션이에요?
네, 이거는 기본 옵션입니다. 이렇게 세탁기랑 건조기를 옵션으로 드렸는데도 옆에 공간이 나오니까 짐들 같은 거 살짝 보관하실 수 있어요. 지금까지 부천에 있는 3룸 다 보셨고요. 지금 구조가 요거 말고도 다른 구조도 오셔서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현장에 자세한 실입주금이나 분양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집탐정TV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릴게요. 부천, 인천에서 내 집을 찾고 계신 분들은 집탐정TV로 전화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또 다른 현장에서 만나요. 안녕!